V리그 신인왕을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생애 단 한 번뿐이라서 이번 시즌도 루키들의 신인왕 쟁탈전이 치열합니다. 신인왕은 신인 드래프트 혹은 추가 수련 선수로 입단하고 데뷔 시즌의 3분의 1인 12경기 이상을 출전한 프로 1년차 선수들만 후보에 들 수 있습니다. 최종 수상자는 정규 리그가 종료된 후 기자단의 투표로 남자부와 여자부에서 각각 한 명이 선정됩니다. 사실 이번 시즌 여자부 신인왕은 일찍부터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 1순위였던 한국도로공사의 김세빈이 점찍어뒀는데요. 김연경에게 인상 깊은 후배로 지목당하기도 했던 김세빈은 배구 여제의 지목에 걸맞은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현재 19살인 김세빈은 배구 집안의 둘째 딸로 아버지가 김철수 한국전력 배구단 단장이고 어머니가 김남순 전 국가대표 아포짓 스파이커죠. 김세빈은 부모님의 배구 DNA를 물려받은 덕분에 어린 시절부터 키가 또래보다 월등히 컸고 초등학교 4학년 때 배구를 시작하면서 재능을 보였습니다. 김세빈은 베테랑 정대영의 FA로 이적하면서 한자리 비어있던 팀에 들어가 이번 시즌 초반부터 주전 미들블로커 자리를 꿰찼는데요. 현재까지 약 29경기 110세트를 소화해 한국도로공사가 이제껏 치른 경기 중 한 번을 제외하고 모두 출전한 셈입니다. 단순히 경기 출전 수만 많은 게 아니라 미들블로커의 덕목인 높이와 블로킹에서 강점을 보이며 올 시즌 세트당 0.573의 블로킹으로 제 몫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직 세부적인 스킬은 더 다듬어야 한다는 평가가 있지만 현재 리그 정상급 미들블로커들의 신인 시즌과 비교해도 두드러지는 활약입니다. 신인 시절 양효진은 0.57개, 이다현 0.32개, 배유나 0.53개, 박은진 0.44개 못지않은 수치죠. 또한 신인 중 유일하게 올스타전에 선발돼 차세대 스타 탄생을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김세빈에 이어 기대를 모으고 있는 후발주자도 있는데요. 바로 GS칼텍스 세터 이윤신입니다. 여전히 김세빈이 신인왕 1순위로 꼽히지만 이 판도를 뒤집을 만한 선수로 동갑내기 루키인 이윤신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태권도로 운동을 시작한 이윤신은 초등학교 5학년 때 친구 엄마의 권유로 배구공을 잡았는데요. 이윤신을 배구 선수의 길로 들어서게 한 친구 엄마는 다름 아닌 GS칼텍스의 레전드 장윤희 중앙여고 감독입니다. 이윤신은 서울중앙여고 재학 시절부터 고교 정상급 세터로 손꼽혔고 2023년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 4순위로 GS칼텍스 유니폼을 입게 됐습니다. 주전 세터 김지원의 백업 세터로 시작한 이윤신은 팀의 중요한 역할을 해내고 있는데요. 1월엔 페퍼저축은행전에서 생애 첫 스타팅 멤버로 코트에 섰고 이날 세트 시도 성공률 54.55%를 기록하며 이름을 알렸습니다. 빠른 세트 전개와 정확한 세팅으로 팀의 공격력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는데요. GS칼텍스 사령탑은 손에 볼이 잘 들어오고 나갈 때도 빠르게 잘 나가는 편이고 기본적으로 운영을 어떻게 해야 할지도 머릿속에 있는 것 같다며 이윤신이 세터로서 가지고 있는 장점을 소개했습니다. 이윤신은 개인 인터뷰에서 신인왕에 대한 열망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사람들이 알아보는 선수가 되고 싶다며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대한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2021-22 시즌 여자부 신인왕은 한국도로공사 세터 이윤정이, 2022-23 시즌은 KGC 인삼공사 리베로 최유서가 차지했습니다. 김세빈과 이윤신의 신인왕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이번 2023-24 시즌의 신인왕 영예는 누가 안을지 궁금한데요. 두 선수의 열정과 성장을 응원하며 이번 시즌의 신인왕을 기대해 보겠습니다.